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기다리던 이월 십이일 오늘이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어, 김호중 아티스트를 비롯해서 소속사 아, 관계자분 세 분도 함께 모두 참석해서 예, 소병진, 김지선, 김용중 판사님의 예, 집행하에 일 차 항소심이 속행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잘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언론이나 이런 곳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보도된 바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저의 지금까지의 안테나에는 아직 들어온 것이 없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잘 일 차 공판이 시작되었는데요. 많은 아리스님들, 김호중 팬님들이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언론에 또 뭐랄까 곱지 않은 시선이 비쳤다고 하는 그런 내용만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요. 공판에 대한 기록은 아직 입수되어 있지 않은 모양입니다. 언론에서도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실이 나온 것이 없습니다. 현재 법원에서 지금 밝힌 바로는 공판검사가 이번 일 차에서는 박경화 검사였었는데 김현우 검사로 어, 바뀐다는 사실이 법원에 공고가 되어 있네요. 법정에서 오늘 어떤 쟁점이 오고 갔는지는 아직 나와 있지 않지만 일반적인 관례로 보았을 때는 항소 이유서의 설명, 즉 검찰 측과 예, 피고인 측의 예, 항소 이유서에 대한 것을 검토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재판부의 집행 절차, 재판부가 공판 진행 절차 등을 설명했고 소개했을 것이고, 판사님들과 피고와 원고 측의 첫 만남이 있었다는 것을 그들이 그 반응들을 보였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원고 측의 절차 진행에 관한 의견서가 이월 십일 날 제출되었지 않습니까? 절차 진행에 관한 의견서, 즉 이렇게 이렇게 절차를 해주십사 하고 변호인 측에서 이렇게 제출을 했다 이겁니다. 그것은 뭡니까? 될 수 있으면 항소심 진행 절차를 이렇게 길게 일 차, 이 차, 삼 차 가지 말고 뭐 요번에 이월 십이일 날 오늘 했으니까 다음 공판 때에 항소심 결심 공판을 해 주십사, 이런 내용의 의견서를 제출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여겨지는데 이것을 과연 재판부에서 받아들였는지는 모르지만 이 차 공판 기일이 삼월 십구일로 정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삼월 십구일 날 항소심 선고, 즉 결심 공판을 할지 아니면 또 한 번 삼 차 공판을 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지는 딱 두 가지입니다. 공판 검사가 바뀌었다는 것하고 이 차 공판 기일이 삼월 십구일 날로 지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삼월 십구일 날이 굉장히 주목받는 날이 또 되겠습니다. 이때에 과연 결심 공판, 항소심 최종 결심 공판을 행할지 한 번 더 삼 차 공판을 할지는 미지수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직 구체적인 일 차 공판 내용이 나온 것이 그렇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속보 형식으로 간단히 영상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기다리다가 어떤 내용이 더 있을까 하고 기다리다가 이렇게 그냥 속보 형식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뉴스가 나오면 바로 소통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Kansas harmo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